첫눈이 내렸어요. 하얗게 우리 마당 가득히 첫눈이. 눈을 뜨고 밖에 나와보니 하얀 눈이 내렸어요. 아, 너무 이쁜 백일홍 꽃나무 꽃대 위에도 꽃대 위에도 하얗게 눈이 쌓였다. 노이자 집에 가득 눈이 쌓였어요. 너무너무 이쁜 눈이. 벌써 겨울입니다. 하얀 눈. 잔디를 덮었습니다. 우리 예쁜 꽃나무도 눈이 가득 덮였습니다. 눈으로, 눈으로 춥다고 우리 꽃나무 위에, 잔디 위에 눈으로 덮였습니다. 아, 춥겠다, 꽃들아. 어쩌지? 눈은 좋지만 너무 추워요. 아, 꽃나무 위에, 꽃 가지 위에, 장독 위에, 장독 위에도 꽃나무 위에도 아우, 눈이 쌓였어요. 이쁜 눈, 나무가지 위에, 우리 장독대 위에 첫눈이 내렸습니다. 첫눈이 내렸어요. 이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할까? 첫눈이 내린 소식을 사랑하는 우리 님에게 전합니다. 안녕. 첫눈이 내렸어요. 잔디 위에도, 장독 위에도, 꽃나무 위에도 첫눈이 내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그냥 우리 마당 가득 눈이 쌓였습니다. 얼마나 예쁜지. 꽃나무들이 얼었습니다. 어쩌지? 추워서. 아, 꽃나무들, 예쁜 꽃나무들 다 얼었어요. 노이자의 아침 소식.